피해자 코스프레하는 지인의 말 절대 다 받아주지 마세요. 그 순간부터 내 하루가 그 사람 감정 처리장이 됩니다. 그대가 우리를 모욕하지 않는데 모욕하고 성내지 않는데 성내게 하며 다투려 하지 않는데 다투게 하려 해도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피해자 역할을 반복하는 사람은 책임을 바깥으로 던지고 당신이 죄책감을 받아주길 기다립니다. 문제는 그 말을 받아주는 순간 관계는 대화가 아니라 감정 전가가 되어. 오늘은 한 문장만 준비해 두세요. 상대가 자신만 피해자인 것처럼 몰아가면 우선 숨을 깊게 한번 들이쉽니다. 그리고 정확한 사실과 원하는 요청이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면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이 방식이면 대화가 어려우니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자고 말하고 끊으세요. 이런 단호한 자기 표현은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다음에 누군가 이런 행동을 하면 받아주지 않는 말을 실행해 보세요. 단호함은 차가움이 아니라 내 경계를 지키는 기술입니다.